안녕하세요. 비쥬프로입니다. 드디어 이번 주 월요일 날 저희 아카데미가 오픈을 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저희 드림54 골프 아카데미 시설 소개해드리고 오전에 같이 근무하게 된 이기산 프로님을 소개해드릴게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프로님. 프로님, 좀 샷 좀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
근데 지금 프로님 갈비뼈 괜찮으신가요?
네. 괜찮습니다. 갈비뼈 부러지긴 했지만.
네.
네.
<laughs> 이기산 프로님께서 크로스핏 광이신데 이기산 프로님의 갈비뼈 부러진 샷 한번 볼까요? 갑시다. 장타왕과 예쁜 스윙. 어머. 와우. 갈비 괜찮아요? 와. 300야드. 여러분, 아프다는 건 다 핑계입니다. <laughs> 프로님, 저도 거리를 좀 늘려주세요.
네.
기산 프로님한테 레슨 몇 번 받으면 거리 늘어요?
저는 이제 레슨 한 번만 하고 거리는 늘 수 있죠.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면은, 네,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네네. 좋아요. 알려주세요. 네.
제가 이제 임팩트 때 몸이 많이 막히는 편이에요. 이런 식으로.
네네.
네. 그래서 저 이걸 좀 해결하려고 어떻게 하냐면 고개를 먼저 돌리는 연습을 해요.
아, 오히려.
그쵸?
<gasps> 네네네.
약간 head up 하는 느낌으로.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연스윙으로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갔어요.
네.
여기서 머리를 위쪽으로 들어버리면 몸이 어떻게 돼요? 오히려 막히죠. 근데 여기서 느낌을 머리를 왼쪽을 보게 한다라는 느낌으로 진행하게 되면 제 어깨 갖고 오세요.
아, 네네. 아,
이런 식으로 진행하게 되는 거예요.
잘 도는 느낌이다.
그쵸?
어깨가, 네.
그러면은 이런 느낌으로 그냥 가볍게 한번 쳐볼게요.
아, 오, 해봐야겠다, 이따가.
백스윙.
아, 그래서 뭔가 임팩트 후에 팔로스루가 엄청 자연스러운 느낌?
그쵸? 그런 느낌으로 접근을 할 수 있게 돼요.
자, 방금 말씀해주신 그 느낌으로.
네. 네.
아, 세게 치고 싶으실 때마다 오히려 고개를 더 빨리 회전하려고 하는 게 좀 있나요?
네. 그쵸? 여기서 이렇게 엎어서 이렇게 치시는 분들.
네.
그런 분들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쵸.
그쵸?
아, 중요한 거, 중요하네.
그쵸? 이게 제일 중요하죠.
그러니까 역시 골프 레슨은 정해진 게 없고 다 사람 by 사람이네요.
그쵸?
사바사.
그쵸? 사봤어요?
<laughs> 사바사.
네. 그리고 그쵸?
팁이죠. 꿀팁. 그리고 정확한 건 레슨을 받으러 오셔야 되는 거죠.
아, 그럼요. 저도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네.
<laughs> 자, 가볍게 샷 한번 보여주세요.
아, 유튜브 전용 헤어스타일이 따로 있나요?
네, 약간 유튜브 찍을 때는 약간 요렇게 말아주는 게 살짝 더 이쁘거든요.
네. <laughs> 거리 레슨. 저도 오늘 좀 배웠는데 이따가 오후에 다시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궁금하네요. 시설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직 100% 완성되지는 않았는데 이제 많이 이제 정리가 됐습니다. 우선 여기는 프론트. 프론트에 오시면 키오스크에 오셔서 이렇게 전화번호 뒷자리 누르시면 바로 타석이 들어가는 이런 시스템으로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저기가 트랙맨 룸, 여기가 이제 스튜디오, 여기는 핑크 스튜디오. 아직 안 켜졌네. 그 다음에 여기는 GDR 오픈 타석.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퍼뷰 공간 아직 완성이 안 됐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 퍼뷰 공간이 퍼뷰가 들어올 겁니다. 1월 3일부터 퍼뷰 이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저기 위에 이렇게 징 이렇게 또 퍼뷰가 들어오면 또 제가 영상으로 소개해드릴게요. 진짜 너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희 화분도 보내주시고 여기 디퓨저 천국이에요. 선물 너무 많이 보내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짜잔! 여기는 이렇게 프론트랑 테이블 이렇게. 대형 어디 거야? 코웨이 공기청정기가 아주 곳곳에 배치가 되어 있어요. 저희 연습장에 오시면 이 고급 커피가 직접 뽑아서 드실 수 있는데, 그래서 여기 성금해 주시면 저희가 브루이유도기 성금 해주신 거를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짠! 여긴 라카. 여긴 라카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시설 소개랑 이제 저희 프로님, 이기산 프로님의 꿀팁 레슨도 들어봤는데요. 이번 주는 제가 너무 정신이 없었습니다. 진짜 정신 못 차릴 정도로 정말 그런 시간을 보냈는데 이제는 조금 정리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고 해주시는데 더 좋은 레슨과 좀 행복한 골프 공간이 될 수 있는 아카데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좀 저희 아카데미 관련해서 자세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 그리고 프로님들 소개, 레슨 이런 다양하게 앞으로 영상을 이곳에서 준비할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안녕!